안녕하세요. 희망1번지 사람과사람 정연경입니다. 미국에서 우리나라 자동차의 인기가 갈수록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전보다 좀 더 팔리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 미국에서 한국 자동차는 품질도 좋으면서 경제적인 자동차라는 인식을 미국 소비자들에게 깊이 심어주고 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국회도 이 한국의 자동차처럼 세계 속의 코리아 브랜드를 만드는데 큰 몫을 할 수 있길 기대해 봅니다. 먼저 오늘의 의원 연구단체부터 만나보시죠.
전국 최연소 시장과 군수, 구청장을 역임하며 17대 국회에 입성한 젊은 기수 유정복 의원. 공부하는 정치인, 일하는 국회의원. 변함없는 사람을 꿈꾸며 변화와 개혁의 새로운 정치를 펼치고 있다. 빈틈없는 행정력과 남다른 리더십, 녹색으로 그리는 희망의 정치. 씨를 뿌리고 싹을 틔우는 마음으로 여의도 1번지에서 녹색의 꿈을 그려나가는 유정복 의원. 패기와 소신의 초선의원으로 정치의 달인을 꿈꾸는 닭띠 국회의원 유정복 의원을 만나본다.
여러분은 녹색하면 어떤 게 떠오르십니까? 자연, 건강, 또 젊음, 아마 이런 단어가 연상이 될 겁니다. 오늘 아주 특별한 만남의 주인공도 녹색이 연상되는 분입니다. 녹색으로 그리는 희망의 정치, 유정복 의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방금 화면에서도 봤지만 그 녹색 펜을 즐겨 쓰신다고요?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
네. 예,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녹색은 자연 또 환경 친화적인 색이죠.
네.
예, 제가 녹색을 주로 쓰게 된 이유는 제가 군대 생활할 때 제가 정말 존경에 마지 않는 지휘관께서 늘 녹색으로 결재를 하시고 또 각종 서류에 어떤 지시를 하실 때 녹색을 쓰셨습니다.
예. 네.
그 존경하는 분을 제가 꼭 본받겠다는 생각으로 나중에 내가 지도자가 됐을 때 녹색으로 쓰겠다 결심을 하고 처음에 김포군수로 부임을 한 이후로 녹색 사인펜을 쓰게 됐습니다.
네. 특별한 이유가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올해가 닭띠. 닭띠시죠, 의원님?
네, 닭띠입니다.
네. 어떻게 좀 계획이나 뭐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
예, 올해가 벌써 이제 닭띠인데 저희 국회에서도 닭띠 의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우리 닭띠 의원들이 금년에는 국민들에게 좀 희망의 정치를 주는데 닭이 늘 새벽녘에 일어나서 아침을 알리듯이 우리도 좀 국민에게 희망 주는 정치를 시작하자 이런 생각들도 같이 갖고 있는데 저 역시 마찬가지로 국민에게 희망의 메신저가 되고 싶은 생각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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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록 국회의원으로는 초선이지만 참 오랜 시간 공무원으로 지내오셨잖아요.
네.
36세 때 김포군수, 맞죠?
네, 그렇습니다.
네. 37세 때는 인천 서구청장, 그리고 40세 때는 김포시장. 놀랍죠, 여러분?
<laughs>
네. 이 모든 이력의 타이틀이 다 붙어 있는데요. 바로 전국 최연소 이런 타이틀이시죠?
네.
아, 대단하십니다.
글쎄, 또, 제가 사실 시장군수구청장을 다 역임한 진기록을 갖게 되었는데요.
네.
또, 그것을 하고자 해서 꼭 되는 것만은 아니겠습니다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사실상 특별한 그런 기록을 갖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전부 다 이제 전국 최연소 기록을 갖게 되었는데, 그 당시 이제 임명직 시절에서 또 이 선거직으로 전환되는 시점에 있었기 때문에 제가 세 개의 기록을 동시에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임명직 때 군수와 구청장을 했고, 선거직이 되면서 또 선거직 군수와 시장을 하게 되었는데요.
네.
사실 최연소 기록이라고 하는 것을 갖기 힘든 기록을 가졌다는 자부심도 있겠습니다만, 무엇보다도 제가 정말 공인으로서 얼만큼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다하고 있는가 하는 데에 대해서 더 큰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아주 특별한 분 만나러 오셨죠?
네.
네, 어떤 분이신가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모셨던 연대장님 오늘 만나 뵙고자 합니다.
네. 녹색 펜 쓰셨던 분이요? 네. 연대장님이라면 언제 뵀던 분인가요?
제가 군에 있을 때 모시고 있었던 연대장입니다.
네. 네.
부대장이시죠. 예.
네. Yoo JeongBok 의원이 말하는 녹색의 원조십니다. 어떤 분인지 궁금한데요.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Yoo JeongBok 의원이 그토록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 바로 군 시절 학사장교로 부임해 만난 박생규 연대장.
말하기도 했다.
그는 현재 시각장애인을 위한 녹음 자원봉사자로 활동하며 제2의 인생을 바쁘게 살아가고 있다.
내가 생각해 본 적이 없는 문제를 상대방에게 때문에, 즉 다양한 의견
강원도 최전방에서 소대장과 연대장으로 만나 Yoo JeongBok 의원에게 녹색 철학을 가르쳐준 인생의 큰 스승.
하고
군제대 후 지금까지 녹색연필로 끈끈한 정을 이어오고 있는 Yoo JeongBok 의원과 박생규 연대장의 특별한 재회를 함께한다.
Yoo JeongBok 의원이 말하는 아주 특별한 그분, 박생규 연대장님 직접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어서 나오시죠. 안녕하세요. 박생규 연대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럼 얼마 만에 두 분이 만나 뵙는 건가요?
한 23년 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1982년에 만났으니까.
아, 그때 처음 만나신 거예요?
처음 만났어요.
그럼 최근에는 언제 보셨어요?
1980, 최근에 만난 것은 벌써 한 3, 4개월, 한 3, 4개월 된 것 같아요.
네, 요즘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저보다도 더 어려운 사람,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책을 읽어주는 녹음 자원봉사일을 한 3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러세요? 예. 의원님께서도 알고 계셨어요?
예, 알고 있었습니다. 예. 우리 군에 계실 때도 항상 이렇게 정말 국가 생각하는 마음 갖고 계셨는데, 특히 그 지휘관을 하면서 그 부대원들에 대한 사랑이 지극하셨어요.
네.
그래서 그런 봉사하는 마음이 지금도 이렇게 여전히 갖고 계시면서 실천에 옮기시는 훌륭하신 분입니다.
네. 네, 네. 네. 자, 그러면 두 분이 처음에 어떻게 만나게 되셨는지 그때 얘기 다시 돌아가 볼게요.
예, 제가 1982년 6월경에 연대장을 나갔어요.
네.
연대장을 나가니까 연대가 이제 최전방이라 700 내지 900고지 능선을 가지고 있는 최전방 철책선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자녀분들이 근무하고 있는 최전방에서 철책 근무를 하는데 고지대가 높으니까 식수로 사용하는 물이 상당히 귀합니다.
네.
그래서 겨울에 얼지 않도록 보온 조치하고 펌프해서 몇 단계 올리는 그런 공사를 하는데, 소대별로 이렇게 공사하고 있는데 소대장들이 많지요.
네.
제 밑에 휘하 장교들이 한 100여 명 되는데 유정복이가 누군지 모르죠, 저는.
네.
그런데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뭘 지시하면은 되게 처음 하는 경험이기 때문에 잘 모르죠. 시키는 것만 해도 잘 하는 건데
네.
한번 지시하고 다음에 갔다 왔는데 우리 유정복 소대장은 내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뭘 더 잘해놨어요. 그때 볼 때, 야, 괜찮하다 하고 인재 발견했다고 내 마음속으로 와가지고 그 밑에 이제 저 밑에 대대장이 있거든요.
네.
유정복 소대장의 대대장이 자기 지휘관이니까 대대장한테 내가 유정복 소대장이 어떤 사람이냐 물으니까, 아, 연대장님 지금 행정고시 합격한 소대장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네.
저는 본래 성격상 학교 출신이나 지역이나 이런 걸 묻지 않고 군대 생활을 했어요. 그런 걸 가리질 않습니다. 현장에서 현재에 충실하면 되기 때문에 업무로. 그래서 유심히 생각을 해서 아하. 그런데 아주 평상시에도 겸손하고 상당히 똑똑해 보이고 운동도 잘하고 그래서 눈독을 딱 들였는데 소대장만 하면 배울 게 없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은.
네.
한 1년. 그래서 6개월 만에 중이 되자마자 연대 인사장교로 제가 발탁을 했어요. 발탁할 때 서로 말을 주고받은 게 지금 기억하면은 제가 좀 방송상 반말 비슷하게 해서 미안합니다. 그 당시 상황을 재현하면은 유정복, 너는 앞으로 군을 제대한 다음에 시장 군수할 사람 아닌가.
네. 네. <laughs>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은 그 당시에 시장 군수할 사람인데 군의 행정이 사회 공무원 행정을 다 리드한 과거의 경력이 있기 때문에 군에서 행정을 배우게 되면 훨씬 수월할 텐데 기안하고 계획하고 기획하는 업무를 여기서 2, 3년간 배우고 나면 훨씬 너한테 보탬이 될 거고, 또 연대장 입장에서는 연대 인사장교라고 하는 것은 휴가권이라든가 인사권이라든가 여러 가지 있어서 여러 가지 부조리 문제가 얽혀서 유정복이는 다음에 사회에 나가서 크게 될 사람이기 때문에 부조리 같은 건 안 할 거 아니냐, 나쁜 짓을.
예.
그럼 연대장 마음 놓이고, 그래서 누이 좋고 매부 좋다는 속담을 인용해서 좀 하면 어떻게 했느냐고 제가 종용을 하고 유혹했죠.
네.
그래서 인사장교로 오게 된 겁니다.
네. 사실 저는 여자기 때문에 군대 안의 시스템은 잘 모르는데요. 솔직히 연대장님께서 유정복 의원을 정말 예뻐하신 것 같습니다.
네.
유정복 의원님께서도 참 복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제가 그때 이제 인사장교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연대장 말씀하신 대로 행정을 배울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또 녹색 펜을 쓰신다는 걸 또 가까이서
네.
예.
보셨고, <laughs> 녹색 펜의 원조신데, 연대장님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
녹색 펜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녹색 예찬론자라고까지 할 정도인데요. 이화여대 교수님이 쓴 김영석 교수님이 쓴 에세이집에 봐도 그런 게 자주 나오는데, 제가 1965년에 최초 파월한 장교 중에서 훈장을 최초에 받았어요, 한국군에서.
네.
그래서 채명신 장군한테 매복 성공했다고 격려의 편지를 받았는데, 푸른 풀밭에서 푸른 제복을 입고 푸른 녹색의 사인펜으로 쓴 편지를 받고 제가 상당히 감명을 받았어요. 그래서 1965년부터 오늘날까지 녹색을 사랑하게 되고 녹색을 가지고 생활하게 된 계기가 됐는데, 이 녹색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볼 때 빛깔의 여왕으로 제가 생각합니다.
네. 요즘 녹색 펜 보기 참 쉽지 않은 것 같은데 쓰는 분들 많이 못 봤는데요. 저도 갑자기 녹색 펜으로 쓰고 싶네요. <laughs> 그러면 녹색 말고 또 연대장님께서 가르쳐 주신 게 또 어떤 게 있으신가요?
제가 그 군에 있을 때 뭐 여러 가지 가르침을 많이 받았습니다만 운전면허증을 부대에서 <laughs> 취득을 했습니다.
네. 아, 그게 가능한가요?
근데 그 당시에 아마 사실 군 부대에서는 전투훈련하고 이러느라고 상당히 바쁜 그런 생활을 보내고 있는데, 연대님께서는 간부들은 앞으로 전부 운전을 해야 될 것이다, 앞으로.
예. 네.
그래서 저희 부대에서 연대님께서 연병장에 그 운전 그 코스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걸 다 그려놓고 일반 사설 강사를 초청해다가 연습을 시키었어요.
네.
근데 아마 제가 생각하는 부대에서 처음이 아닐까 봅니다. 그때 80년대 초만 하더라도 별로 그 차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없었을 때니까요.
네.
그래갖고 운전 면허를 그때 취득하게 됐는데, 제가 그때 간부들, 이제 그때는 시험을 춘천 가서 봅니다. 저희 부대는 양구였고. 근데 제가 그때 시험에서 낙방을 했습니다.
네. <laughs> 그렇게 열심히 <laughs> 배우게 해주셨는데.
<laughs> 그래서 제가 사실 사회에서 시험에서 떨어져 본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네.
행정고시도 한 번 봐서 붙고 뭐 할 정도로.
네.
근데 그 운전 시험에서 제가 낙방을 해왔는데, 물론 그때도 실기 시험은 뭐, 거기서 1등을 했는데, 실기에서 떨어졌어요.
아, 실기에서 떨어지신 거예요?
그랬더니 제가, 낙방해서 오니까 연단님께서 깜짝 놀라면서 유중인 너가 떨어졌어?
네.
<laughs> 그래서 상당히 그때 아주 제가 운전시험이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시험이다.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처음에 군수로 하고 운전면허 처음에 딴 사람한테는 축전을 보내줬습니다.
네.
그랬더니 운전면허 합격했다고 무슨 축전을 보내주냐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엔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시험이야.
네.
그래서 그 다음에 가갖고 두 번째 가서 합격을 했습니다.
예.
그것도 바로 턱걸이다.
연대장님. 네. 깜짝 놀라셨죠?
그러면 다 떨어져도 유정복이는 안 떨어질 거예요 생각했는데 상상외로 떨어지고 오니까
아, 그럼 뭐라고 하셨어요, 그때요?
그래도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으니까 앞으로. 그런데 제가 그걸 계획한 것은 우리나라의 오너제도, 자가용 제도가 1983년 초에 시작합니다. 그런데 82년도 가면서 앞으로 미래를 내다보니까 간부들은 운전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네.
그걸 착상해서 미리 가르쳐야 되겠다.
예.
그게 우리나라 아마 최초가 아니었나 이렇게 지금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 덕분에 그 간부들은 상당히 좋아하죠.
네. <laughs> 지금은 운전 잘 하시죠?
네, 잘합니다.
<laughs>
22년 무사고.
네, 그러시군요. 그럼 평소에 어떻게 의원님께서 직접 연락을 해서 만나시는 편이세요?
<laughs> 제가 그래야 되는데 자주 못합니다.
네.
죄송하게도.
그 만나는 것은 제가 더 적극적으로 하죠.
아, 그러세요?
그러니까 TV에서 가끔 자주 보고요.
네.
텔레비 보다가 Yoo JeongBok 얼굴이 나오면 즉각 제가 추적해서 전화를 합니다. 아, 보니까 뭐가 잘 됐더라든가, 그 좋다든가, 쌀 광고라든가, 뭐 황소 사건이라든가, 뭐 여러 개 보면은 제가 전화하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어떨 때는 군수할 때나 시장 할 때도 제가 찾아갑니다. 그 염려스럽다든가, 세상살이에 대한 그 관공서의 어떤 비리 사건 터지면은 그런 거 없는지 잘 보살피라고 그리고 제가 좀 잔소리를 하는 편이죠.
어, 네.
아마 이런 다른 사람한테 이야기 못해도 저는 꼭 이야기를 하고 그런 잔소리를 꽤 하는 편입니다.
<laughs>
예를 들면은 시장 군수할 때 빠른 나이에
네.
자치단체장이 됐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건방지고 겸손하지 못하고 아랫사람을 함부로 하거나 나이 묵은 형님 빨들은 아버지 빨들은 계장이라든가 만년 과장한테 함부로 한다든가 그렇게 하면은 안 된다 하고 내가 교육을 하고 맨날 잔소리를 하죠.
음, 음, 네. 음, 네.
<laughs>
잘 보살피고. 그러니까 아까도 잠깐 이야기했지만은 관공서나 대기업체나 조직사에는 상하 좌우가 있는데 대부분의 우리가 생활을 보면 아마 아나운서님도 그러실 거예요.
네. 네.
선배라든가 아랫사람인데 아랫사람은 맨날 짓밟고 윗사람한테만 잘 배우면 자기가 출세길이 열린다고 생각하기가 일순데 옆 사람 친구라든가 동료는 쳐다보지도 않고 자기 출세를 위해서 노력하는데 아랫사람을 잘 따독거리고 모르면 잘 지도하고 뭘 지시하고 지침을 줘도 명확하게 하는 습성을 가지면 안 된다 하고 평상시에도 자꾸 이야기하죠.
네. 음, 음, 음. 평소에 참 모니터를 많이 해주시는 편인가 봐요.
네, 그렇습니다.
네, 직접 전화도 하셔가지고.
네.
어떠십니까?
저는 뭐 제가 존경하는 그런 정말 마음의 스승이시기 때문에 어떤 말씀을 해 주셔도 제가 항상 고언으로 생각하고 달갑게 받고 있고요.
음,
또 뭐 말씀하시는 한 말씀 한 말씀이 뭐 옳은 말씀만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항상 귀담아 듣고 있고, 제가 그 시장 군수를 10년 가까이 하면서 저는 진짜 그 아랫사람들한테 한 번도 화를 내본 적이 없습니다.
음,
그런데 그게 참 어렵습니다.
네.
그렇게 안 하면서 화를 내지 않으면서도 조직을 무리 없이 끌고 가려면은 본인이 정말 몇 배 노력을 해야 되고 솔선수범해야 되고 자연스럽게 따르도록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만은, 그러나 그렇게 해야만 진짜 살아있는 조직체로 발전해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두 분 사이에 소중한 인연을 담은 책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예.
네. 어떤 책인가요?
3년 전에요.
예.
전화가 왔어요. 책을 발간 출판 기념회에 좀 참석해 달라고. 그냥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그럼 뭐냐 그러니까 책 제목이 녹색 연필인데 <laughs> 연대장님 생각나서 좀 모셔야 되겠다고. 그래서 김포시청 비서실에서 전화 오고 난리가 났어요. 그런데 갔는데 깜짝 놀랐어요. 제가 아는 분들도 많이 왔고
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와서 출판 기념회를 하는데 저를 소개하는데 주인공처럼 이야기가 제가 당황스러워가지고 너무 몸둘 바를 몰랐어요. 아, Yoo JeongBok 시장이 나를 그래도 잊지 않고 20년 만에 나를 이렇게 알아주고 책 제목까지 나를 생각해 써줬다고 해서 아, 몸둘 바를 모르고 제가 왔어요.
네.
그런 인연이 있었습니다.
그러시군요.
그래서 녹색 연필 책을 제가 직접 저술을 하고 출판 기념회를 할 때까지 사실 알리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좀 깜짝 놀라게 하고 싶은 마음도 <laughs> 있었습니다만, 그것을 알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 마음속에 담고 있었던 그 행정 철학이나 또 어떤 관리자로서의 해야 될 여러 가지 덕목들을 내용에 담아가지고 그것을 연대장님께서 제 본심을 알아주시는 게 중요한 일이지, 뭐 사전에 알리고 그러질 않고 출판 기념회에 모셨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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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해온 이런 과정을 봤을 때 연대장님 보시기에 만족스러우십니까?
현재 상태에서 보면 만족스럽죠.
네.
그러나 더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의정활동을 어떻게 펼치길 바라세요?
그러면 이미 정치판에 발을 내디뎠으니까 진짜 한국 정치가 좀 깨끗하고 녹색 혁명을 이룰 수 있을 정도로 맑고 깨끗하고 살만하다고 하는, 앞서 이야기한 대로 아랫사람들이 살만한 것, 밑바닥에 있는 서민들이 살만한 이런 정치판으로 좀 꾸며 나가는 그런 주역이 좀 됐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네. <laughs> 한 말씀 하셔야겠는데요, 의원님.
예, 뭐 우리나라 역사를 쭉 보면은 아주 어려운 시기일수록 오히려 국민들도 단합되고 또 그것을 극복하는 지혜와 용기를 가져왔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만 아마도 우리 국민들이 이걸 훌륭히 극복해 낼 수 있으리라 생각하고 무엇보다도 마음으로부터 자신감과 용기를 갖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금년 한 해 정말 희망의 한 해가 되면서 또 가정마다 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네, 또 남은 3년간 의정 활동도 꽃을 피우시길 바라겠고요.
네.
앞으로도 두 분의 소중한 인연도 계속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오늘 함께해 주신 Yoo JeongBok 의원님, 또 박생규 연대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